네, 저는 채움팀에서 법원직 영어 담당하고 있고요. 네, 타이틀은 법원직 특화예요. 네, 정말 저만큼 법원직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없다 자부하겠고요. 그다음에 고효율 착즙이에요. 그래서 저는 시간을 아껴드리는 것에 목숨을 걸고 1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게 아니고, 어이구, 어이구, 됐다. 네. 자, 일단 학생들이 많이 하는 푸념입니다. 선생님 시간이 없어요. 예. 영어 공부할 시간도 없고 25문항을 다 풀 시간도 없고 25문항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 법원직 영어는 Wise Time Management예요. 시간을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그 시간 관리를 제가 전달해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시는 이제 질문이 법원직 영어는 다른 공시 영어랑 다른 것 같아요. 초시분들도 아세요. 예, 달라요. 확실히 다른데 오늘 그거에 제가 좀 포커스를 많이 맞춰서 왜 법원직 전문 영어를 들어야 되는지 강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원직 영어는요. 독해, 독해, 독해예요. 문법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해드린 것만 하면 다 맞아요. 독해가 너무 힘들고요. 지문이 길어요. 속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문맥을 잘 이해해야지만 되는, 단어를 그냥 한 가지 뜻만 알고 있으면 이상한 해석으로 가버리는 그런 문제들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법원직 영어는 실제로 일행직 영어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빠른 정보 처리에 최적화된 인재를 등용하는 거죠. 얼마나 읽을 게 많아요. 처리할 문서가. 근데 거기서 중요 정보만 솎아내는 사람들을 뽑고 싶은 거죠. 그런 일하는 센스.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많이 다릅니다. 자, 소개해드릴게요. 일반 행정직은 5과목, 우리는 8과목. 그래서 영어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일행직 20문항, 영어 25문항. 그래서 시험 칠 때 시간이 없어요. 다 읽고 칠 시간이 없습니다. 자, 영어 평가 항목 중요합니다. 일행직은 어법 어휘, 작문 독해, 생활영어 idiom이 나오는데 법원직은 2개밖에 안 나와요. 네, 독해가 이렇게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독해, 독해, 독해. 어법은 알려주는 것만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습 시간이 부족한데 문제풀이 시간이 부족하다는 점, 이것에 여러분들이 조금 중점을 하셔야겠고요. 유형별로 좀 볼게요. 아까 제가 어법만 나온다고 했잖아요. 다른 거 안 나오고. 어법도 max 5문항, 올해 5문항이 나왔고 최근 계속 5개, 5개, 4개, 5개 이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max MVP 공식 3개, 33개만 외우시면 되는 문제들로 실제로 나왔고요. 이제 법 과목을 5과목 해야 되고 한국사도 조금 외워야 되고 할 게 많은데 막판에 영어 공부 안 하거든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프린트를 2장을 줬어요. 문법 여기서 나올 거니까 이것만 보고 가라. 근데 정말 하루 전날까지 시간이 없었죠. 그래서 그것만 보고 갔는데 거기서 이번에 20개의 항목이 다 나왔어요. 33개 중에서. 그러니까 다른 거 하실 필요 없고요. 사실 일행직 영어를 들어보시면 문법을 100개 정도 공식을 가르칩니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 100개를 해도 거기서 나오지 않는다는 거. 70개는 버리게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법원직 특별하게 좀 공부를 하셔야겠고, 자, 독해는 20문항이나 나와요. 굉장히 많죠. 근데 문제 할애된 시간은 max 35분, 30분 내에 독해 20문항 쉽지 않습니다. 그쵸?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법과 독해에만 집중을 할 것이고요. 자, 법원직은 결국 30분 내 25문항을 풀어야 되며 요즘 추세는 좀 장문화 추세예요. 좀 길어집니다. 그리고 법원직만큼 좀 신유형이 잘 나오는 직렬은 없는 것 같아요. 막 장문도 나왔다가 실용 지문도 나왔다가 좀 이런 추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 관련 지문이 굉장히 잘 나와요. 또 우리가 코로나 시국을 많이 거쳤기 때문에 그런 뭐 병에 대한 거, 팬데믹 이런 지문들 계속 출제가 됐었고요. 다의어 이해 능력 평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아까 문맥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이제 본드란 단어는 본드, 붙이는 거죠. 그거를 딱 떠올려요. 근데 이게 추상적인 어휘인 결속이라던가 그다음에 분자의 결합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주제에 따라서 다르게 여러분들 채색을 하셔야 되고요. 스케일은 규모라는 뜻이죠. 근데 음계란 뜻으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음악 지문에선. 그리고 생물학 지문에서는 동물의 비늘입니다. 네, 그래서 다의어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속독력, 입보다 숲을 느는 능력, 그 다음에 생소한 정보를 빠르게 이해하는 그런 능력들이 중요한 시험이 되겠고요. 제가 최근 기출 분석을 좀 했는데 일단 여기 상단에 있는 별이 체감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확연하게 21년 그리고 올해 좀 쉬웠고요. 그 다음에 20년도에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19년도는 뭐 그냥 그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항상 20년도 난이도를 바탕으로 하고 가르치고 있어요. 어렵게 공부해야지만 시험에 갔을 때 그 떨리는 체감이 조금 더 낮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주목하실 부분이 어법인데 지금 국어도 어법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17년, 18년까지는 어법이 한 개 정도밖에 안 나왔었어요. 근데 계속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3개 정도로 깔끔하게 해결하게 가야겠고 뭐 나머지 다 비슷한데요. 우리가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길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빠르게 읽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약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직렬이에요. 그래서 주제를 파악하는 문제들이 계속 잘 나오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법원 특화 MVP 영어의 1년 테크 트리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7월부터 시작되는 입문반은요. 문법 80과 독해 20입니다. 한 달 동안 그렇게 많은 내용을 하지 못하겠지만 입문반을 들었던 친구는 기본반에서 그냥 출발 자세가 달라요, 여러분.
네, 이미 보약을 먹고 온 느낌? 네, 그래서 이번에 1년 만에 합격 거의 컷을 넘어선 초시생 중에 있는데 그 친구는 입문반 때 이미 와서 예, 굉장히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요. 항상 맨 앞에 앉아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은 별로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아마 8월부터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가실 것 같고요. 문법의 근간을 세우는 단어이며 제가 지금 목표로 하는 거는 7월 한 달 동안 단어를 1200개 정도 외운다면 자신에게 굉장히 자신감이 생기지 않겠냐. 그래서 독해에 앞서서 제일 중요한 건 단어죠. 그래서 한 주에 300개 정도, 그리고 매달 한 달에 1200개 정도 단어를 의무로 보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끊어읽기 위주의 독해 학습으로 간단히 웜업하고요. 기본반은 문법 40, 그 다음에 구문이 들어가죠. 자, 구문은 문법과 독해를 연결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보면 문법 이런 요소가 있어서 여기서 끊어읽고 해석은 이렇게 된다. 단문 위주의 해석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독해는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건지, 그다음에 두괄식 문제는 이렇게 풀고 미괄식 문제는 이렇게 풀고 양괄식은 이렇게 풀고 주제가 없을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글의 구조를 보는 거를 본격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심화반. 심화반은 독해가 훨씬 더 많죠. 예, 독해가 20문항이기 때문에 이제 뒤로 갈수록 독해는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문법은요, 공식을 적용해요. 그래서 where가 있으면 뒤를 봐, 완전한지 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학처럼 접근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구문은 조금 더 장문에 당당해지기. 긴 문장을 끊어내고 주요 내용만 솎아내는 연습을 하게 돼요. 그리고 독해는 유형별 스킬 있겠죠. 주제는 이렇게 풀고 요약은 이렇게 풀고 이런 것들. 그다음에 skimming 훈련. 자, 이거는 저의 전매 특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지문이 길고 문항이 많기 때문에 빨리 읽지 않으면 안 돼요. 다 읽고 푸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디가 중요한지, 어디를 건너뛰어야 되는지 그 훈련이 바로 skimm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기출 문풀반은 이제 법원직 10년간의 문제를 다 유형별로 정리해서 푸는 과정이고요. 스킬들을 이제 신속하게 적용하고 이제 내면화를 시작하죠. 그냥 모르겠는데 손끝이 그렇게 푸는 거예요. 그게 시작되는 과정이고요. 자, 이게 3번이 되게 중요합니다. 본격 냄새 맡기 훈련이라고 하는데 시험에 가면 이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읽지 않아요. 그냥 감이에요, 감. 근데 그 냄새를 맡는 게 시그널들이 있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것 중에 interestingly 있으면 거기 무조건 읽어야 돼, 이렇게 말해요. 그럼 사실 거기만 봐도 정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얘가 흥미롭다고 하잖아. 그러면 읽어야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시그널들을 배우는 단계가 되고요. 자, 우리 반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마무리 파이널인데 이제 마무리쯤 됐어요. 그러면 영어 내려놓습니다. 근데 공부해도 안 올라요. 네, 인정해요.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안 하면 떨어져요. 이건 확실한 거고요. 떨어지면 누가 계신다? 과락이 계십니다. 그쵸? <laughs> 그래서 마무리 때 사실은 법 과목을 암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영어 공부 열심히 하라고 절대 말을 못 하거든요. 그러면 아침에만 와, 이렇게 해요. 그래서 아침에 7시 20분부터 8시 20분까지 1시간 동안 강제 하프 모의고사를 풀어요.
네, 그래서 매주 3개, 그쵸? 그럼 한 달로 치면 12개, 그리고 자습용으로 또 12개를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세어봤더니 4개월간 하프 60회 풀었고 동형을 20회 풀었더라고요. 그러고도 모자라서 15회를 더 드렸습니다. 자습 기간 동안. 그러면 아무래도 시간 관리가 굉장히 연습이 되고요. 본인 효능감이 있어요. 내가 이 정도 풀었는데 다른 법원직 애들보다 난 더 많이 풀었을 거야. 내가 어려우면 쟤네들은 더 어려워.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영어는 기세예요. 그래서 이 마무리 때 이거를 많이 도와드리고 4번 실전보다 좀 어려운 지문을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 겁드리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 시험장 체감이 낮아요. 그래서 실제로 학생 이거 엊그제 받았던 해피콜인데 선생님이랑 지문 어렵게 하는데 도움이 진짜 많이 됐다. 그래서 이 친구는 2개 틀렸거든요. 예, 열심히 했었고 그래서 어려운 지문으로 조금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를 할게요. 영어는 출제자 제외하고는 누구도 확실히 확신을 갖고 푸는 사람이 없어요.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다만 합리적으로 찍습니다. 근데 찍는 게 모르는 게 아니에요. 잘 찍는 것도 실력인데요. 그걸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그 방법은 저하고 1년 동안 MVP 잉글리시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한 번에 5,000원 내고 바로 합격하는 게 좋겠죠. 응시 한 번만으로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